임신하고 일을 쉬고 있는데요. 백수되고 한 가지 딱 주 일 회 하는 일정이 있어요. <laughs> 지금 논문을 쓰고 있답니다. 석사 논문인데 그래서 교수님한테 지도받으러 월요일마다 한 시간씩 학교를 가고 있어요. 배가 더 나오기 시작하면 안전벨트 하기 진짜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은 들긴 하더라고요. 저는 막달까지 아마 학교를 다녀... 아니다. 그때 방학이 있으니까 괜찮겠구나. 한 세 달 정도는 여유가 있겠다. 근데 마지막 달, 이제 막달쯤 될 때 논문이 나와요. 개강 전에 논문이 나오니까 요번 학기만 고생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논문을 써야지 될 것 같아서 올해는 무조건 써야 된다 생각하고 있어요. 마침 일도 안 하니까 시간도 많잖아요? 논문 쓰는 게 어렵기야 하겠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논문밖에 안 쓰는 일, 하루를 보내면서 글 못 쓰면 말이 안 되죠. 조이가 세상에 나, 태어나고 나면 더 공부하고 뭐 하기가 바빠질 것 같으니까 틈틈이 소일거리 하면서 논문을 마무리를 꼭 지을 거예요. 우리 조이는 그래서 다른 태교는 하지 않고 엄마랑 같이 열심히 논문을 보고 있답니다. 오늘 제발 논문 주제가 정해져야 되는데 그래야지 좀 마음 편하게 알아본 그 선행 연구들로 논문을 쓸 수 있거든요. 그 저번 주에 엄청 아니, 어떤 경험을 보려는 거야? 왜 보려는 거야? 라는 말을 <laughs> 제일 많이 듣고 와가지고 <laughs> 오늘은 꼭 넘어가야 되는데. 다녀오겠습니다. 논문 세미나 하고 왔는데요. 교수님한테 탈탈탈 털렸어요. 저는 그러니까 하필이면 제가 교수님한테 보내드렸던 이제 논문 계획, 계획서들이 안 열린 거예요, 그 파일이. 근데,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열렸다고 해도 교수님이 안, 나를 안 털을 것 같진 않았어.
이래저래 부족한 게 맞지만 음, 진짜 못 알아듣겠어요. 교수님 뭐라고 하시는 건지. 결국엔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연구의 그 의의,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한 필요성을 더 명확하게 설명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 오늘 교수님 피드백을 듣다 보니까 들킨 느낌이더라고요. 내가 지금 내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 논문을 쓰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머릿속에 지금 생각하는 게 많으니까 분명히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? 근데 전 지금 아니면은 내년에 논문 쓰기는 내 몸이 힘들 것 같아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논문을 올해 아니면은 안 된다 하는 마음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그 뭔가 필요성이나 목적 이런 게 조금 부족했던 게 아닐까. 그냥 선행연구의 필요성과 목적을 짜깁기 하고 그런 게 많이 드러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반성도 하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뭔지 아세요? <laughs> 올해 무조건 논문을 쓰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바보같이 끝낼 순 없잖아요? 바보가 점점 지능적으로 이제 공부하고 똑똑해지는 걸 보여드릴 길만 남은 거죠. <laughs> 모든 석사생들, 박사 선생님들 다 이 과정을 겪으신 거니까. 전 지금 논문을 쓰려고 하고 있는데요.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알아들을 때까지 써야죠 뭐. 그죠? 화이팅! 또다시 돌아온 논문 세미나 시간인데요. 몇 주야? 이 주? 삼 주 내내 교수님한테 탈탈탈 털리다 보니까 준비를 했는데 교수님이 허가가 떨어질지 자신이 없어요. 뭘로 또 털릴까 걱정이 돼서.
부딪혀 봐야죠. 방법이 없잖아요. 부딪히는 것밖에. 음. 이제 학교 코앞입니다. 설레기 직전이란 소리죠. 십오 분 남았어요. 세미나까지. 음. 오늘은 수업 끝나고 오! 안 혼났는데? 라고 하고 오고 싶은데 또 음... 할지도 몰라요. 제발 좀 일찍 끝났으면 좋겠다. 선생님 그렇게 진행해보, 해봐요. 그래 내용 좀 더 추가해서 와야 될 것 같아요. 라는 말로 끝났으면 좋겠다. 너무너무너무너무. 학교 근처에 좋아하는 페스츄리 빵집이 있거든요. 근데 한 번을 들릴 수가 없었어요. 거기까지 가기에 내 마음이 너무 안 좋, 내 마음이 너무 슬퍼서. 오늘은 페스츄리점 갔다가 갔으면 좋겠다. 논문을 다 쓰고 나면 저의 이런 말들이 어쩜 이런 망언을 할 수 있을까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그때 돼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지금은 잘 모를 때니까. 몰라서 헤매고 혼나서 속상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또 고민하고 또 공부하고 알아가는 과정을 계속 해야 되겠죠. 그, 그 마음을 잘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미나 가는 길은 마음이 무겁네요. 도착하니까 얼른 들어가야 되는 시간이네요. 일단 가야 되겠어요.